할 수도 있긴 있어요. 이렇게. 어, 거꾸로 들어가잖아요. 아까 전에 우리가 이쪽 팔을 먼저 치웠는데 어, 사실 언제든지 상대방 팔꿈치가 이렇게 놀고 있으면 그냥 underhook을 먼저 잡아주세요. 한 번만 잡으면 한 번만 잡으면 상대방 underhook을 빼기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팔 한번 빼봐. 좋아요. 컨트롤 할 때는 똑같이 가슴하고 팔을 여기 팔꿈치보다 아래쪽. 여기 컨트롤 하실 때는 저는 엄지손가락을 내 몸을 보면 이 뼈가 상대방 팔을 걸, 걸리거든요. 여기가 제일 날카로워요. 이 부분을 상대방 팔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가슴하고 그다음에 머리하고 어깨까지 두 점이 들어가요. 내가 컨트롤 상대방 팔꿈치보다 아래쪽, 아래쪽에도 컨트롤 들어가고 상대방 팔꿈치 위쪽에 컨트롤도 들어가요. 그렇죠? 두 점이 들어가니까 상대방 팔 뽑으려고 그럴 때 좀 더 힘들어요. 움직이기가 좀 더 불편하고. 근데 우리가 한 팔 치웠으면 만약에 이쪽 팔도 놀고 있으면 그냥 위로 올라오면 되는데 양쪽 겨드랑이에 팠으니까 상대방 범프할 때 되게 약해요. 근데 내가 underhook을 잡는데 어떤 분들은 내 골반 이렇게 막는단 말이에요. 어, 이렇게 팔꿈치 구부려서 막는 사람도 되게 많고 팔이 좀 더 짧은 사람들은 손으로 이렇게 계속 골반을 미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게 문제의 점은 내 몸이 올라갈 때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상대방 범프하기 시작을 할 때 아직도 상대방 골반이 살아있어요. 내가 상, 내 골반이 상대방 골반 위로 가 있으니까 만약에 가능하면 안쪽으로 팔 수 있으면 밑으로 빠져도 돼요. 아까 전처럼 똑같이. 근데 가끔씩 특히 상대방의 팔꿈치를 구부려서 받쳤을 때 내가 이거 위로 당기려고 할 때 상대방이 파, 팔을 안 준단 말이에요. 내가 밑으로 가려고 할 때 상대방이 계속 지키고 있어가지고 팔, 팔 밑으로 빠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상대방 손목을 잡을게요. 손목 잡을 때는 저는 어, 위, 위에서 밑으로 잡는 것보다 이렇게 잡는 걸 더 좋아요. 엄지손가락 위로 잡아가지고 아, 힘을 좀 주세요. 동우가. 상대방이 지금 힘을 주고 있고 나도 골반에 힘을 주고 있는 상태에서 손을 그냥 치우려고 하면 잘 안 가요. 동우가 힘을 좀 주세요. 어, 동우가 힘이 되게 세요. 안 가요. 그쵸? 특히 내 골반에 이렇게 커넥션도 있으니까 내가 이걸 죽이려고 할 때 뭔가 좀 잘 안 걸려요. 어, 왼쪽 골반이 살짝 뒤로 빠져가지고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 상대방이 계속 힘을 주고 있으면 손목 잡고 살짝 뒤로 빠졌으면 무릎은 상대방 팔꿈치 있는 데를 넘어가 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내 무릎이랑 어, 발가락, 발가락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 다리가 상대방 다리 깔릴게요. 이렇게 납작하게 만들어주지 마시고 발가락은 세우면서 오케이. 그러면 아까 전처럼 이렇게 사이드 들어갔을 때 지금 문제는 내가 underhook을 잡았는데 팔꿈치가 갈비뼈랑 되게 가까워요. 그렇죠? 팔꿈치 상대방 어깨보다 훨씬 더 위로 넘어, 넘겨주세요. 이렇게. 그럼 상대방 범프하고 움직이려고 할 때 불편해요. 아까 전에 제가 얘기한 대로 똑같이 동우이가 팔꿈치 쪽으로 걸어가면 다리가 오케이. 그러면 계속 피해주세요. 기본적으로 그냥 상대방 팔을 멀리 보내주세요. 그래야지 상대방 팔이 약하고 범프가, 범프 힘이 우리가 최대한 죽일 수가 있어요. 네, 다리를 넘어갈게요. 여기서 안 봐도 들어가도 되긴 되는데 넘어갈 수 있으면 넘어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진짜 왼쪽, 지금 왼쪽 다리가 상대방 팔꿈치 깔렸고 바꿀 때는 풀려서, 풀려서 바꾸려고 그러면 상대방 팔이 빠져요. 그러면 동우이가 또 팔을 숨겨요. 안 잡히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 먼저 넘어가 주세요. 이렇게 왼쪽 다리가 지금 상대방 팔꿈치를 죽이고 있어요. 먼저 넘어가 주시고 그 다음에 풀려주세요. 이렇게.
네, 상대방 양쪽 팔 움직이려고 하면 움직이기가 되게 불편해요. 범프하려고 하면 골반도 죽여져, 죽어져 있고. 이제 똑같이 들어갈게요. 상대방 몸을 세워주시고 세웠어요. 이번엔 오른쪽 무릎 세울 필요도 없어요. 그냥 왼쪽 다리 상대방 어깨보다 아래쪽. 내가 여기 머리 있는 쪽으로, 머리 쪽으로 밟아버리면 무릎이 깔려요. 넘어갈 때. 안 깔리려고 하면 다리가 좀 더 깊게 들어가야 돼요. 어깨보다 아래쪽, 그리고 몸 바로 바싹 붙여주세요. 그러지 엉덩이가 상대방 몸에 최대한, 최대한 붙어서 앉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넘어가는 순간에 양쪽 다리 쪼아주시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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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사십, 사십오 도 각도 정도 뒤로 갔으면 뒤쪽 손목 이제 암바로 들어갈게요. 넘어갈 때 제 엉덩이가 상대방 몸을 최대한 붙을 수 있도록 앉아주시고 무릎은 항상 쪼으면서 쭉 뒤꿈치는 땅으로 밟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한번 볼게요. 동이가 언두고 먼저 주세요. 근데 팔이 여기 계속 걸치고 있어요. 상대방 범프하면 불편하죠. 이거 먼저 죽일 수 있으면 좋아요. 밑으로 빠질 수 있으면 좋고 상대방이 힘을 주고 있으니까 잘 안 빠져요. 손목을 잡을 때 엄지손가락 위로 잡는 게 좋아요. 이렇게 뒤로 걸어가면서 무릎이 상대방 팔꿈치 위로 죽여주시고 상대방 팔꿈치가 갈비뼈에 붙일 수 없도록 멀리 보내주세요. 이마도 앞으로 다음에 바꿀게요. 다리 바꿔주시고 상대방 몸을 세워주시고 왼쪽 다리 앉아주세요. 무릎 쪼아주시고 뒤꿈치 헤비, 뒤꿈치 무겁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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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사십, 사십오 도 각도로 들어왔으면 손목 골반 뜨면서 엄지손가락도 확인해 주시고 암바로 들어갈게요.